게임을 통해 저녁 식사 당번이 된 김갑수는 김치전 만들기를 시작했다. 김갑수는 자연스럽게 장민호에게 재료 준비를 시켰고 거침없이 반죽에 김치와 물을 넣어 장민호를 당황시켰다. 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김치전을 시식한 장민호는 제작진에게 별로였다. 두 번 생각할 것도 없다고 말했다. 김갑수는 기가 막혀서 비빔밥이나 김치전이나 그런 건 마음의 치부책에 적어 놓는다. 뒤끝이 있다고 발끈했다. 식사 중 김갑수는 처음에 기획사를 들어가서 시작한 게 아이돌이냐고 물었다. 장민호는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데뷔를 한 케이스다. 주위에서는 빨리 잘 된 케이스였다고 말했다. 팀이 2년 만에 해체된 이유를 묻자 장민호는 내부적으로 문제가 많았다. 멤버들끼리 깊이 서로 염증도 생겼다. 힘들다 보니까 라며 더 이상 팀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라고 고백했다. 이어 그러고 났더니 또 음악하자는 데가 여기저기서 연락이 왔다. 노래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그걸 했는데 그것도 생각처럼 안 됐다고 덧붙였다. 24년 위 긴 무명 생활을 견딘 장민호는 혼자 독립을 하러 나왔는데 성공은 못하고 빚은 계속 늘어나는 상황이었다. 점점 월세를 줄였다. 그러다 보증금 20만원에 월세 20만원 집으로 들어갔다며 거기 살면서 피부병이 걸려서 치료를 오래 했다. 금전적인 여유도 없는데 피부병까지 걸리니까 내가 더 이상 어디로 가야 하나 생각했다. 떨어질 데가 있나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다고 말했다. 장민호는 그 생활을 벗어날 수 있던 계기로 가족을 언급했다. 장민호는 형이 무명일 때 월에 100만 원이 넘는 돈을 계속 입금해줬다. 쉽지 않은 일이다 라며 누나는 내가 서울 간다고 하면 혹시라도 용돈 없을까봐 차비라도 조금 더 주고 조심히 다녀와 라고 했다. 고생하던 동생이 가수가 됐는데 길게 유지를 못하고 좌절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건재하게 일어날 수 있는 아이야 라고 암묵적으로 응원해줬다. 정말 고맙다고 전했다.